십 번까지 체크하고 이거를 한 걸 기준으로 뒤에도 같이 볼 수 있으니까 일단 먼저 볼게. 일 번은 어, 두 가지. 아까 it that 강조구문이라고 해서 it that 강조구문을 써도 괜찮기는 해. 근데 이제 그러려면 참고해야 될 사항들이 좀 더 있지. 일단 간단하게 하면 along the road라고 하는 거는 그냥 길을 따라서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거는 뭐가 된다? 그냥 전치사 구잖아. 그지? 전치사구는 앞으로 빼고 나서 부정어 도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어 동사 위치만 바꾸는 도치를 써도 돼요. Along the road stood tall trees 이렇게 쓰는 글들도 어, 우리가 독해 문제에서도 만날 수 있을 거야. 근데 이거로만 막 시험을 내서 막 서술형이 나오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 구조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고, 만약에 it that 강조 구문으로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일단 시제가 it was겠지. It was, 그지? It was 한다면 강조하는 거 누구? Along the road를 빼요. It was along the road that tall trees stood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쓰고 싶다면 그렇게 써도 괜찮아요. 이 번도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전체 부정, 그지? 어, 나는 have been to 한 다음에 원래 가봤다라는 뜻이잖아. Have been to는 어디 어디에 가봤다. 근데 나는 그 어느 곳에도 가본 적이 없다. 이러면 그 어느 곳도 다 아니다. 전체 부정이어야 되니까 none이 나와야겠지, 그지? 사실은 no countries 이 말이니까 none of the European countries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칸이 좀 작, 작네. 좁아요. None of the European countries. 유럽의 국가들 중 그 어느 곳에도 아니다. 이 말을 다 들어갈 수 있는 전체 부정은 none, N O N E. 전체 부정 이렇게 대명사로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도요. 여기도 보니까 뭐라고 써 있어? 어, 그 원래는 right in front of his eyes 이게 be동사 뒤에 있잖아. 그지? 근데 얘를 먼저 꺼냈어. 이렇게 되니까 일단 주어 동사 자리만 바꿔서 were 써주고 뒤에 그 다음에 rows of delicious looking chocolate bar 그냥 쭉 쓰면 되는 거지. 그지? 다 안 써도 주어 동사 도치만 알면 되니까 도치를 신경 써서 하면 되고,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이것도 똑같네. On top of the hill 이걸 먼저 데려와 버렸으니까 stands 먼저 쓰고 an old castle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지. 그 다음에 오 번은 뭐가 틀렸다? Seldom. 이거는 부정어네요. 그죠? 거의 뭐뭐 안 하는 준부정어라고 하잖아. 얘를 먼저 데려왔어. 그러면 주어 동사 도치되는 건 알겠는데 일반 동사 visit는 조동사 does를 먼저 데려오고 John 그 다음에 동사 원형 visit 이렇게 쓰는 거지. 그지? Seldom does John visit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그들은 전에 캐나다를 가본 적이 없다 하는데 뭐부터 먼저 나왔어? Never부터 나왔네. Never, 그지? 부정어가 먼저 나왔네? 근데 가본 적이 있다라고 할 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have been to 이렇게 되는데 그들이잖아. 그지? 원래는 they have never been to 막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야. 근데 never 먼저 끄집어냈어. 그러면 일단 부정어가 먼저 와버렸으니까 누구를 데려온다? 조동사격인 have They been to Canada 이렇게 쓰겠지, 그지? 네, they have never been to Canada 이렇게 되는 걸 never 빼고 have 쓰고 그 다음에 they been to Canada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차분히 보면 무슨 말인지 다 알 거예요. 자, 이제 칠 번 같은 경우가 it that 강조구입니다. We are supposed to leave at nine o'clock. 우리는 아홉 시에 떠나기로. 여기서 be supposed to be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런 뜻이거든. 우리는 아홉 시에 떠나기로 되어 있다. 이러면 그냥 It is at nine o'clock 먼저 쓰고 then 그냥 뒤에는 똑같이 쓰면 되지. We are supposed to leave 이렇게, 그지? At nine o'clock 뺐으니까 뒤에는 그냥 순서대로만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팔 번. 내가 매일 저녁 산책을 하는 것은 바로 이 공원에서다. 이렇게 되면 일단 이 공원을 강조하고 싶잖아. 그지? 바로 이 공원. 그러면 it is. 내가 매일 하는 것은 이 공원이다 라고 과거 시제 아니죠. 그러니까 it is in this park 이렇게 하면 되지. It is in this park that I take a walk. 산책하다가 take a walk. 그러니까 that I take a walk. 구 번은 오히려 어떻게 나오면 된다? 지금 중간에 다 내용 나왔고 이게 it that 강조 구문인 거 하면 되니까 It was this man 이렇게 되겠지? That stole my bag in the subway station. That 대신에 who를 써도 괜찮아요. 사람이 나온다면. 자, 십 번 이거는 이게 앞에 거 지금 통틀어서 조금 어렵다면 어려운 같은 도치이긴 한데 only after some time 이렇게 되면 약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겨우 뭐 이런 식이니까 뭐 어쨌건 일단은 only after some time을 어떻게 강조해주면 돼? 앞으로 먼저 끄집어내면 되겠지. Only after some time 이렇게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여기서는 only가 들어가면 아까 저기 문법 설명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때 말고는 다 아니고 겨우 오직 요때만 아니니까 얘도 역시 부정어. 그러면 continued가 과거 시제인 걸 보아하니 조동사 중에 누구 당첨? Did 당첨. Did he continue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지? 오케이. 자, 요거까지 했으면 어렵지 않게 뒤에를 좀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뒤에 열 개를 얼른 조금 더 시간을 땡겨서 빨리 합시다. 자, 마저 채점을 해볼까? 십일 번은 it was 있는 거 보니까 it was broccoli soup that I cooked for mom 있으니까 이건 그대로 써주면 되고, 자, 여기서는 일단 every, all, always 뭐 이거 보니까 I think T V programs are harmful to children. 해롭다고 생각해. 모두가 그런 건 아니야. 전부 그런 건 아니야. Not all of them 이렇게 써야겠지, 그지? 어, 다른 것들은 어울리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은 그 모든 책들이 판매용인 건 아니다. 이렇게 되면 역시 not all the books are for sale 이렇게 쓰면 되지. Not all, 모두가 그런 건 아니다. 부분 부정. 어, 그 다음에 순서 어순 잘 보고 십사 번에 그가 항상 직장에 지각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면 he is not always 이렇게 하면 되지. He is not always late for work. 그죠? He is not always late for work. 그다음에 책상에 내 책이 있었다. 앞쪽과 같은 거죠. On the desk 이렇게 쓰니까 어, was my book 하면 되지. Was my book. 주어 동사를 기준으로 해서 항상 순서가 이어져야 되는데 주어 자리 주어 아닌 경우는 기본적인 도치인 거죠. 십육 번 이거 미나 어쩌고 한 거 보니까 it 문장으로 쓰세요 하니까 it was Mina 이렇게 하면 되지. It was Mina that 아니면 who 쓰고 뒤에는 쭉 그대로, 그지? That bought a novel at the bookstore this afternoon 그냥 그대로 가면 되지. 만약에 a novel 이거를 강조해서 썼다면 it was a novel that Mina bought 이런 식으로 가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이때 강조 구문에 요거는 기본 문제. 십칠 번 역시 on the branch를 먼저 썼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sat a crow 이렇게 됐네. 까마귀가 가지 위에 앉아, 앉았다 뭐 이거니까 네, 아, sat 그 다음에 a crow 주어 동사 위치만 바꾼 거. 그 다음에 여기서는 only on Mondays 이, 아, 월요일에만 오직 딱 요때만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지금 부, 부정어가 나왔으니까 역시 do나 does나 did 하는데 department store closes 이렇게 나왔으니까 does를 데려와야겠지. 그치? does를 먼저 쓰고요. 조동사 뒤에 주어동사 그 다음에는 the department store 동사 원형 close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십구 번에 이것도 항상 재밌는 건 아니다. Are not always interesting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지? Are not always interesting. 그냥 우리가 아는 어순 그대로 쓰면 되고요. 이십 번 자, 요거 어려울 수 있어요. It was not until 예시 문장 볼게요. It was not until Saturday that I could check out the book I had always wanted to read. 자, 내가 check out 하면 여기서는 지금 책을 대출하는 걸 얘기하는 것 같아. Check out the book 하니까. 근데 I had always wanted to read. 여기는 had P P. 대과거가 있네요. 그죠? 내가 항상 읽기를 원했던 그 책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the book이랑 뭐 I 사이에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구조이고 내가 항상 읽기를 원했었던 그 책 말이야. 그 책을 나는 토요일까지는 뭐 내가 대출을 할 수 있지 않았다잖아. not이니까. 그지? 요거 그때까지는 못 빌렸었다 이 말이야. 의미를 알고 있어야 돼. 근데 not until 한 다음에 Saturday 바꿔 말하면 토요일이 돼서야 그때가 돼서야 나는 빌렸다 이 말이 되잖아. 그러면 not until을 먼저 뺐어. 그러면 항상 뭐까지는 데리고 와야 돼? Not until Saturday까지 일단 데려와야 돼. 그 다음에 얘도 부정어니까 똑같아요. 어? 주어가 지금 I could 어쩌고 이렇게 되잖아. I could check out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는 조동사 만만한 애가 있으니까 조동사 먼저 빼고 Could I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앞으로 먼저 빼주고 not until Saturday 한 다음에 could I. 만약에 could 같은 게 없었다면 당연히 do나 does나 did를 또 맞춰 쓰면 되겠죠. 이해하죠? 부정어 도치니까 마찬가지고 대신에 꼭 not until 하면 not until이 꾸며주는 애는 데리고 나와야 된다까지는 꼭 의미 포함은 데리고 나와야 된다까지 알면 되고 지금 이걸 기준으로 조금 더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문제들을 이따 클릭 시간에 또 요 정도 분량만큼 냈으니까 그것도 풀면 될 것 같아. 지금 잠깐 쉬고 조금 있다가 어법 이 문제, 실전 모의고사 이 회 문제 이어서 갈게.